육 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지역별 예비후보를 소개하는 연속보도 시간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의회에서의 의정활동을 바탕으로 양주시장 선거에 출사표를 던진 박재만 예비후보를 소개하겠습니다. 김호 기자입니다.
경기도의원을 두 번 역임한 박재만 예비후보는 의정 경험을 바탕으로 양주시장에 도전장을 던졌습니다. 변화의 중심에 선 양주시의 중단 없는 발전을 위해 자신의 역량을 바치겠다며 출마 포부를 밝혔습니다.
시민이 아픔을 아는 일꾼, 시민을 위해 일을 아는 일꾼, 저 박재만입니다. 일상의 소중함을 다시 되찾고 시민 여러분의 생활에 불편함이 없도록 꼼꼼하게 챙기고 보살피겠습니다. 우리 양주는 많이 바꿔가고 있습니다. 계속 변화하고 있습니다. 중단 없는 양주 발전으로 시민 여러분께 반드시 보답하겠습니다.
박 예비후보는 소통과 강력한 추진력을 장점으로 꼽았습니다. 시민들의 불편함에 늘 귀를 기울이고 공익적인 일로 판단되면 주변 눈치를 보지 않고 앞만 보고 달렸다고 자부합니다.
목표가 결정되면 더 이상의 잡음에 신경 쓰지 않고 강하게 밀어붙이는 추진력이 있었기에 지금의 많은 양주시 현안 사업의 도비를 확보할 수가 있었습니다. 시민이 원하는 양주시장이 자질을 갖췄다고 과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당선이 되면 전철 칠 호선 연장과 지티엑스 신호선, 교외선 재개통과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등 굵직한 에스오씨 사업은 물론 양주 테크노밸리 등 양주의 미래를 바꿀 사업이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삼십구 번 국지도, 서울 양주 고속도로 같은 도로 사업, 양주 테크노밸리 은남 산업단지 같이 같은 일자리 미래 먹거리 사업, 옥정, 회천, 광석지구를 비롯한 각종 택지 개발까지 양주의 지도와 역사를 바꾸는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. 그 사업이 잘 마무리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
특히 그동안 양주시장은 공무원 출신만 당선돼 행정의 다양한 악습이 이어져 왔다며 최초의 정치인 출신이 시장이 돼 유연한 시정 운영을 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.
최초의 정치인 시장이 되어 그동안 공무원 출신만 꾸려왔던 행정의 여러 가지 학습 철폐하고 시민에게 신뢰받는 행정, 투명하고 신속한 행정으로 시정을 혁신하겠습니다.
이 밖에 양주 복합 커뮤니티 센터 건립과 문화예술회관 리모델링, 범죄 취약지역 다목적 씨씨티비 설치 등 주민 문화생활과 안전생활에도 주력해 살기 좋은 양주시 건립에 온 힘을 쏟겠다고 덧붙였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김호입니다.
센터로 무난하게 되네요.